그리고 지금 방금 토트넘이 오피셜을 띄웠어요.
아, 네.
Welcome.
2분 전에 나온 오피셜입니다.
Welcome.
아, 떴네요, 떴어.
오, 타임 예술이다.
아, 오피셜이 떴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아니, 오늘까지만 해도 계약 기간이 2 플러스 1년이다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그렇게 이제 많이 나왔었죠.
네네네.
보도를 통해서는.
근데 토트넘에서 지금 발표한 거는 4년 계약입니다. 4년 계약.
4년 계약.
네, 4year, 저 잘못 본 줄 알아요.
4년 계약 더 늘어났습니다.
4year contract 써 있고
아, 이제 토트넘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로마노 기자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토트넘이 2 플러스 1 이 계약에 합의했다.
음.
아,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네네네.
BBC 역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의 새로운 사령탑으로 2년 계약에 합의했다. 계약 세부 조항 합의가 끝나서 곧 발표할 예정이다.
음. 네.
아, 이제 이렇게 보도했는데 저희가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이야기도 어제 전해드렸고, 아니 우리 두 분은 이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 선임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음.
어때요?
일단 뭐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잘할 수도 있죠.
예.
잘할 수도 있는데 그 전에 나왔던 감독의 면면을 살펴보면 나겔스만, 투헬, 뭐 슬롯, 뭐 포체티노, 뭐 스팔레티, 글라스너 등등등 여러 좋은 감독들이 있었어요.
아, 나겔스만, 슬롯. 예. 예.
그리고 이미 빅리그에서 자신들의 <laughs> 능력을 충분히 보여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물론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 시즌에 사실은 이제 자신이 증명을 못했으니까. 그리고 지금 방금 토트넘이 오피셜을 띄웠어요.
아, 네.
Welcome.
2분 전에 나온 오피셜입니다.
Welcome.
아, 떴네요, 떴어.
오, 타임 예술이다.
아, 오피셜이 떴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저 빠르게 보고 설명해드릴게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잘할 수도 있어요.
말씀해주세요.
잘할 수도 있고 이제 왔으니까 뭐 토트넘 팬분들은 이제 잘하길 바래야 되고 이왕 온 거 이제 응원을 해주시겠지만 그러니까 이적 시장이란 것도 약간 투자하는 거랑 비슷해요.
예. 그렇지. 네.
심지어 사람한테 하는 투자라서 이게 불확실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예.
그러면 보통 이제 매우 플랜들이 정확한 팀들은 그런 불확실성을 최소화하는 영입과 선임을 하죠.
네.
근데 토트넘은 지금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라는 빅리그에서 증명이 안 된 매우 불확실한 감독을 선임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팬들이 이제 불만이 많은 거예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자, 지금 오피셜이 떴습니다.
예.
토트넘 오피셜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선임했다. 이제 공식 오피셜인데 내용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토트넘 측 보도자료에 따르면요. 길진 않은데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아니, 오늘까지만 해도 계약 기간이 2 플러스 1년이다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예. 그렇게 이제 많이 나왔었죠.
네네네.
보도를 통해서는.
근데 토트넘에서 지금 발표한 거는 4년 계약입니다. 4년 계약.
4년 계약.
네, 4year, 저 잘못 본 줄 알아요.
4년 계약 더 늘어났습니다.
4year contract 써 있고, 그리고 다니엘 레비 회장이 좀 기대감이 큰 것 같아요. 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빠르고 공격적인 전술을 쓰는 감독이라서 좀 좋다.
예.
토트넘에 긍정적인 활력을 넣어줄 것이다. 그리고 선수 키우는데도 충분한 역량이 있다.
네네.
그래서 앞으로 뭐 시즌 준비, 왜냐면 지금 되게 이른 시간에 좀 그 선임을 했잖아요.
네네.
프리시즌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프리시즌 준비를 잘 해주길 바란다라고 기대했습니다.
아, 자, 그동안 토트넘 감독과 관련해서 참 많은 감독들이 하마평에 올랐는데 결국에 토트넘의 선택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고요.
심지어 4년.
4년 계약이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추후 좀 나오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2년 계약 플러스 2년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아, 그렇죠. 2 플러스
네, 그럴 가능성도 있죠.
그러니까
2일 가능성도 있죠.
3 플러스 1일 수도 있고.
예.
요 플러스 2는 이제 그 성과를 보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그 클린스만 감독도 벤투 감독도 2 플러스 2였거든요.
아, 제안할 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성과를 좀 보고 다시 이제 계약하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음? 네. 그러니까 사전에는 이제 많은 기자들이 2 플러스 1 계약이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많이 했었는데 이거는 조금 더 후속 보도 같은 걸 봐야 될 것 같고요, 세부적으로.
네네.
자, 그러면서 이제 맨로 기자가 뭐라 그랬냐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부임은 선수단에 대한 대규모 정리를 동반할 것이다. 물론 그래야 되겠죠.
네.
나갈 선수 이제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요리스, 뭐 페리치, 산체스, 세세뇽, 랑글레도 이제 바르셀로나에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적절한 bid가 온다면 벤뎁이나 다이어에 대한 제안도 토트넘은 들어볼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보도했고, 예, 자, 요리스, 페리치, 산체스, 세세뇽, 랑글레, 벤뎁, 다이어.
다 팔겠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이 지금 이 선수들을 조금 방출할 것이다, 뭐 내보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필요한 방출인 게 뭐냐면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셀틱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리고 요코하마에서 할 때도 매우 공격적인 감독이에요. 그러니까 라인을 엄청 올립니다.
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수비 라인의 퀄리티가 보장이 돼야 이게 뒷공간을 허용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기복이 엄청 심해요.
예,
그 J리그에서도 9등, 1등, 다시 8등 막 이래요.
극단적인 성적이었어요.
예,
그리고 뭐 셀틱에서는 뭐 1등, 1등, 1등 했지만 그 실점을 보시면요.
네네,
그 셀틱에서는 워낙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그게 됐잖아요. J리그에서는 요코하마가 그렇게 막 완전 압도하는 그런 수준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요코하마에 있을 때도 실점이 되게 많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토트넘이 그 스코틀랜드에서의 셀틱의 위상만큼의 프리미어리그에서 위상을 갖지 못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라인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는 축구가 통할 거냐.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라도 통하려면 수비 라인에 빠른 선수가 있어야죠.
어,
그건 필수죠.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이어, 랑글레, 벤 데이비스, 산체스, 탕강가 등등은 약간 적합하지 않다.
네, 어,
로메로 빼고는 수비 라인 다 바꿔야 된다.
네, 로메로 빼고는 이제 많이 방출을 하고 대규모 정리를 할 것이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예.
아직 이적 시장을 시작하지도 못했을 뿐더러
음.
정확하게 시작하는 것도 어려워요.
네.
디렉터가 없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토트넘이 감독을 선임했다고 해서 끝나는 문제는 아니다.
아, 디렉터도 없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예.
근데 저 포스테코글루 감독 좀 썰 하나 얘기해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네네.
제가 그 국내 축구 취재하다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음.
근데 그때만 해도 저는 그냥 유럽 아저씨구나 생각을 했어요.
어.
네.
이렇게 유명해질 줄 몰랐어요.
예.
그때가 언제냐면은 코로나 막 시작하기 직전 2020년 2월이었는데 그때 ACL에서 전북현대가 요코하마랑 만났거든요.
네, 맞아, 맞아.
그게 조규성 선수의 전북 데뷔전이기도 했고 그 경기가 비 오는 날이었는데 기억하는데 전 전북을 그렇게 오랫동안 경기 보면서 전북이 이렇게 두들겨 맞는 거 처음 봤어요.
예.
그 상팀이 요코하마였고 그 다음에 경기 스코어는 전북이 1대2로 졌고요.
예.
조규성이 한 골 넣어서 그나마. 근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 경기 끝나고 기자회견에서 말씀을 그렇게 하셨어요. 나 전북 골키퍼 아니었으면은 쟤 아니었으면은 우리가 5대0으로 이긴 경기다.
어.
그래서 그때 칭찬한 골키퍼가 송범근이었거든요.
네.
예.
근데 저는 그게 립 서비스거나 아니면은 아쉬워서 그냥 한 마리겠구나 싶었어요. 근데 한 1년쯤 지난 다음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셀틱 가서 실제로 송범근 선수를 영입하려고 했습니다.
음. 네.
전북에 있던 선수들을. 그런 것만 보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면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충분히 동아시아 선수에 대해서 열려있고 실제로 본 선수를 영입하려고 하는 그런 지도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뭐 아시아에 워낙 또 있었고 잘 알고.
네.
네, 아시아 축구를 되게 좋아하는 분이에요.
예.
동아시아 축구를.
예.
그래서 송범근 다음에는 송민규랑도 접촉을 한 적이 있거든요. 셀틱이.
예, 예.
뭐 오현규도 데려가긴 했지만 그 보면은 포스테코글루가 만약에 토트넘 부임하면 실제로 한국에서 좀 잘한다는 선수들을 이제 오퍼를 많이 할 수 있겠다.
어. 네.
네, 그럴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자, 뭐 이런 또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지금 문제는요. 지금 더 타임즈의 보도입니다.
네.
토트넘은 골키퍼부터 수비 중원까지 포지션별로 보강할 예정이다. 이건 좋지. 아, 보강 필요하지 당연히. 근데 토트넘은 이번 여름 맨유에서 잉여 자원이 된 매과이어를 지켜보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다이어와 매과이어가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우와.
그리고 해리케인 대체자로 후루아시 얘기도 나오고. 네.
후루하시는 뭐 지금 사실은 거의 링크가 없고요. 유력 기자 입에서 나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일본 쪽에서 이거 포스테코글루, 후루하시, 우리도 토트넘의 선수 한명 가겠다.
네네. 그렇지. 어제 보여드렸던 것처럼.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희망사항이지 지금 뭐 그런 얘기는 거의 없고요.
매과이어는.
매과이어는 실제로 나오고 있어요. 그 어제부터 이제 어떤 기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유력 기자가 그걸 보도를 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매과이어도 좀 지켜보고 있다.
예.
이제 아무튼 이제 매과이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을 생각하면 매과이어는 전혀 안 맞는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제 근본적으로 토트넘이 디렉터가 없어서 그래요.
예. 어허.
그러니까 <laughs> 디렉터가 있으면 아, 이 감독이 추구하는 방향성이 뭐고 그러면 이 방향성에 맞춰서 선수단의 목록을 짜고 이적할 선수들을 딱 파악해서 이제 목록을 만들어서 제시해주는 역할이잖아요.
예.
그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맥과이어가 맨유에서 밀렸다. 맥과이어 잉글랜드 국대. 그래서 막 이제 명단에 넣어놓고 막 이런 지금 상황인 거죠.
아. 예.
예.
근데 뭐 아직 말씀처럼 얘기 나온 건 없지만 다이어랑 맥과이어가 나온다는 건 정말 좀 웅장해지는 조합이네요. <laughs> 잉글랜드 국대 센터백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커리어만 놓고 보면 잉글랜드 국대 센터백 두 명인데 정작 그 누구도 원하지 않는.
이러면 이제 그 라인을 내리는 축구를 해야죠.
그렇죠.
무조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굉장히 올리는 감독인데 이 수비 조합만 봤을 때는 결이 안 맞는 거죠, 사실.
발이 너무 느린데 둘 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 맥과이어가 토트넘이든 어디든 떠난다고 하면은 사실 한국 팬들한테 thank you죠.
예.
그 자리를 이제 또 우리의 민재 선수가 들어가면은 깔끔하게 딱 퍼즐 맞추기처럼 조각이 채워지니까요.
네, 좋습니다. 일단은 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 감독으로 부임했다 오피셜 전해드렸고요.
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제 부임하면 선수단을 대규모 정리할 것이고 현재 또 맥과이어를 좀 눈여겨보고 있다 이런 소식까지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해리케인 소식인데 마이카 리처즈가 BBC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가서 토트넘은 케인에게 너무 의존적이다.
네.
그리고 이제는 놔줄 때가 됐다. 계약 1년 남았을 때 팔고 최대한 많은 돈을 남긴 다음에 그 돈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왔으니까 요거 좀 선수들 여러 사주면서 리빌딩을 하는 게 맞지 않느냐.
네네.
요런 이야기를 좀 했거든요.
가장 합리적인 얘기죠. 지금 토트넘이 할 수 있는 선택 중에.
예. 토트넘이 할 수 있는 선택 중에 가장 합리적이다. 그러니까 해리케인을 비싸게 팔고 그 돈으로 리빌딩 돈을 좀 현금화해라.
그쵸.
이런 얘기인데 우리 호 기자는 그게 합리적인 결정이다.
네, 왜냐면은 케인을 평생 붙잡아줄 생각이 아니라면은 언젠가는 팔아야 하는데 지금 이제 고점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지점이 아닌가 싶어요.
이런 얘기고. 예. 어허.
뭐 레알 마드리드도 지금 부르는 게 뭐 몇이랬지? 80M, 그러니까 8천만 유로라든지 그래서 1,000만, 1억 유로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1년만 지나도 그 가격 절대 못 팔잖아요.
예. 그렇죠.
뭐 이미 지금 재계약이 안 되고 자유계약으로 풀리면 그때가 땅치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케인 고점에서 팔고 그 돈 모아서 이제 또 다른 뭐 제2의 케인이든 제2의 손흥민이든 좀 자리를 찾아가면서 리빌딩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음? 네. 리빌딩을 좀 해야 된다.
더군다나 지금 유럽 대항전 안 나가니까 이렇게 목숨 걸고 막 과하게 선수 영입할 필요는 없잖아요.
음.
좀 리그에 알맞은 그런 선수 구성하기 좋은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우리 호 기자 생각은 이렇고, 페로 생각은 어때요?
근데 이게 사실은 판매하는 게 부담스럽긴 해요, 토트넘한테는.
음.
왜냐면, 파는 순간 토트넘이 지금까지 싸워왔던 게 뭐냐면 빅클럽으로 입성하기 바로 직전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재정적인 규모도 세계에서 top 10 안에 들어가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하면 과거로 돌아가는 거랑 마찬가지죠.
어허. 예, 예.
베일, 베르바토프,
음,
마틴 욜 시절.
모드리치, 뭐 캐릭 등등 이제 셀링 클럽의 이미지가 또 이제 씌워질 수가 있거든요.
<laughs> 셀링 클럽.
예.
그래서 이 레비도 아마 이 케인을 판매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그러니까 쉽게 떠나보내지 않는다 라는 이미지를 만들고 팔아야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아마 이번 그 케인의 이적도 쉽게는 되지 않을 것 같고 정말 이적 시장 막판까지 좀 끌고 갈 가능성이 높다.
네네. 음.
근데 이제 여기서 레비가 끝까지 뭐 안 팔고 이러면 그냥 1,000억이 넘는 돈을 이제 다음 시즌에는 못 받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마 고려를 하면서 요 줄다리기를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어. 네.
네.
자, 지금 뭐 해리케인을 두고서 레알 마드리드도 노린다. 왜냐면 이제 벤제마가 떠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더해서 뭐 맨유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뭐 이런 의견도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냥 비싼 돈 주고 팔아서 재건에 좀 힘쓰자.
네네.
뭐 이런 얘기도 현지에서는 좀 나오고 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자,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자.